아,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단을 꺾고 승리합시다. 엊그저께가 설날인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다, 돼, 다 지나갑니다. 한 달 한 세 주만 있으면 이천이십사 년은 다 지나갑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는 시간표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때에 이런 말이 나와요. 그 말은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 위해서 세례받은 이후 그때에 그 말입니다. 이때부터 뭘 해야 되겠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아무도 모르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뭡니까? 지구상의 그 어떤 책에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 아무도 모르게 사단의 세력을 꺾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 혼자서 아무도 없이 혼자서 광야로 가신 겁니다. 이 광야가 뭐 사막 뭐 아니면 돌멩이 산만 있는 크기가 한 오십칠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모래와 석회암 이런 것들이 범벅이 되었다고 그래요. 막 지층도 땅이 막 틀어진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위험했는가 하니까 산들도 무너지려고 하는 상태였답니다. 남아있는 바위들도 곧 무너질 것 같은 이 뾰족한 바위들이 있는 광야라 그랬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너무 더워서 찜통 같은 음, 그런 곳이 광야다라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아무 사람이 없어요. 사람 사는, 사는 집도 없는 곳입니다. 없는 곳인데 그것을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 이 한적한 곳으로 가신 겁니다. 뭐하러 갔냐? 기도하려고. 거기서 사십 일을 금식한 겁니다. 아마 여러분 상황이 연상되죠. 마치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혼자서 팔백오십 명 선지자와 싸웠습니다. 이세벨 왕후가 죽이려고 하니까 혼자 도망해서 로뎀나무 밑에 쓰러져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응? 갈 수 없다, 못한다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성경 번역한 성에 가본 사람 얘기를 들었습니다. 혼자만 있을 수 있는 방이 있답니다. 거기서 혼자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번역한 겁니다. 근데 어김없이 거기에 사단이 나타난 겁니다. 요 사단이라는 놈은 뭔가 이렇게 복음에 아주 획기적인 일이 벌어진다면 여지없이 나타나요. 나타나서 어, 멸망시키려고 발악합니다. 발악. 자, 사단이 예수님을 여기 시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우리 신학자들은 알겠습니다만 여기 시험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 하니까 시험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는 시험이 있고 반대로 굉장하게 테스트해 보려는 시험이 있습니다. 성경 원문에는 어떤 단어를 쓰느냐 하니까 멸망시키는 시험 말고 테스트하는 시험을 한 겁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할 때도 같은 단어입니다. 자, 이 사탄은 예수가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시험을 걸어온 겁니다. 아주 큰 일을 행하려고 할 때 일어나는 시험이죠. 걱정 마시고요. 이 사단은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행할 것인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시험을 건 겁니다. 사탄은 여러분을 잘 알고 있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완전 답난 자인지 아닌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복음인지 아닌지 사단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딱 나타났어요. 굉장히 결정적인 시험을 걸었습니다. 이 사단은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이 사단을 꺾어버린 겁니다. 십자가에 완전히 그 권세를 깨뜨렸는데 그 이전에 이미 사탄을 꺾어버렸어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완전히 사단 이기는 그런 기록이 오늘 본문에 나왔습니다. 자, 이 사실은 뭘 말합니까? 우리가 시작할 때 모든 부분에서 눈에 표시나지 않게 해야 될 첫 번째 일을 설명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흑암 꺾을 신분과 권세가 주어진 겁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왜냐? 그리스도께서 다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항상 명심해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그 집에 세간을 가져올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나라 외국 러시아와 뭐 우크라이나 뭐 계속 전쟁 붙고 지금 뭐 또 이스라엘이 중동 막 공격하고 외국에도 막 대송하고 우리나라 또 정치하는 뭐 민주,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파도 있고 뭐 하여간 국민의힘 파도 있겠지만 하여간 이 사람들은 완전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뭐 이렇게 대, 대통령 탄핵하려고 이재명이 이렇게 잘못한 거는 다 덮어두고 구속한다고 막 그러니까 지금 난리 버거지고 촛불 집회하느니 난리 버거지를 치고 있어요. 영적으로 볼 때 완전히 사단의 역사입니다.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도 그렇고 또 교육에도 얼마나 시끄, 시끄럽습니까? 지금 우리 본부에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자 아, 계속 메시지 나오니까 이 사단이 막 발악을 합니다. 발악. 한국 세계 추세가 교회 못하도록 교회를 얼마나 방해했는지 그 중에 제일 첫 번째가 엠비씨 문화방송, 불교방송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교회 피해를 입히려고 전광훈 목사, 무슨 아모개 목사 다 피디수첩 걸어가지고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음? 여러분, 사단의 방법을 알면 큰 응답 받습니다. 이게 사단이 발악한다는 걸 알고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자, 먼저 하나 물어볼 것이 있어요. 사단이 와서 이렇게 공격해 올 것을 예수님은 전혀 모르고 있다가 당황스럽게 맞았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본체이세요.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럼 하나 더 물어볼 게 있어요. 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행할는지 모르고 왔겠습니까? 알고 온 겁니까? 알고 왔어요. 하나 더 묻겠습니다. 사단이 예수님 유혹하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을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줄 아는데 공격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언약만 안 잡으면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는데 자꾸만 건드린다니까요. 그래서 언약만 잡으면 우린 완전 승리합니다. 지금 여러분 결단의 시간을 가지는데 사탄이 어떻게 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한 걸 알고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딱 들고 왔어요. 떡 모양으로 어, 빵이죠, 빵.
빵 모양처럼 생긴 돌을 가지고 와서 떡 만들어 먹어라. 응? 빵 만들어 먹어라. 이 말은 나쁜 말이 아니잖아요. 아, 배고픈데. 근데 사단이 할 것은 이것밖에 없어요. 어떻게든지 예수님에게 혼란이 오도록 그 이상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말하니까 그 다음 시험을 걸었습니다. 시험 걸 때마다 뭐라고 말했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이렇게 나왔어요. 잘 알죠, 하나님의 아들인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걸 떡 만들어 먹어봐. 예수님이 당연히 거부하니까 또 똑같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너를 땅에 바치지 않, 않게 하겠냐? 어? 바치게 하겠느냐? 이 말이요. 이게 다 압니다. 이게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알면서 유혹하고 알면서 넘어가도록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때 또 뭐라고 합니까? 이제 타협적으로 나왔습니다. 온 세상 다 보여주면서 이걸 너에게 주겠다. 이게 사단의 방법입니다. 엄청난 것 줄 테니까 내게 절하라. 예수님께 단호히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하였느니라. 이 사탄이 완전히 꺾인 겁니다. 이게 하나 사단이 하는 방법이에요. 속지 말아야 됩니다. 사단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항상 세 가지로 갖고 옵니다. 똑같은 걸 갖고 오는데 인간은 똑같이 다 넘어갑니다. 왜냐? 어? 세상 것 물질 갖고 와서 영적인 것 뺏어갑니다. 뻔히 다 아는데도 돈을 몇조 원을 주겠다. 다 넘어가요, 사람들. 아니, 몇 대를 먹고 살 정도로 어마어마한 축복 주겠다. 아, 돈을 주겠다 그러는데 안 넘어갈 사람은 있습니까? 아, 절만 하면 되는데. 이게 사단의 방법이에요. 사람의 명예심을 자극합니다. 높은 곳에 뛰어내려봐라. 모든 사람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을 거 아니냐. 이렇게 유혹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다 이긴 겁니다. 이게 사단이 하는 방법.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 광야의 결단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혼자서 하는 결단의 시간. 사람이 도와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그렇죠? 부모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만의 결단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저는 입장이 여러분을 말씀 심부름해야 되니까 이거 이십사 해야 됩니다. 여러분 광야의 결단 시간 가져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배를 빼앗기지 말라. 말씀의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사단이 어떤 내용을 가졌는가 여러분이 알면 나와 가문과 시대 다 살릴 수 있습니다. 첫째로 광야의 결단 가져라. 틀림없습니다. 두 번째 뭡니까? 결단만 가지는 게 아니죠. 중요한 예배와 그 흐름을 붙잡아라. 사단이 첫째 시험한 게 먹는 겁니다. 의, 의식주 가지고 건드립니다. 물질 가지고 건드리는데 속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뭡니까? 명예심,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자, 우리는 누구와, 누가 알아주지 못하면 힘 빠지고 누가 알아주면 또 힘나잖아요. 그 사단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응답받으면 그게 필요가 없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그러면 꼭대기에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받쳐줄 것 아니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도 안 되니까 마지막 나온 게 뭡니까? 모든 것 다 줄 테니까 내게 경배해라. 사탄은 여러분의 예배를 빼앗으려고 합니다. 예배가 빼앗기면 다 빼앗긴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죄종들은 교회 일이 많아서 예배 빼앗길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의 미래는 실패입니다. 많은 중직자들이 중요한 분들 아닙니까? 일을 많이 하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예배 빼앗깁니다. 또 사단이 필요한 것 던져서 경배 대상을 바꾸라는 겁니다. 아주 절묘하게 무엇을 경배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에 경배 대상을 바꾸라. 완전 사단의 쫄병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한 천조 원을 네게 줄 테니까 내게 절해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사단의 내용입니다. 사단의 방법, 사단의 내용 알면 여러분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예배 빼앗기지 말고 말씀 정확하게 붙잡아라. 그럼 실패에서도 승리한다. 예배 빼앗기면 성공에서도 실패합니다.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 빼앗기지 않으면 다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정확한 말씀 붙잡는 순간에 완전히 사단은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응답이 옵니다.
자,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떡으로만 살 수 있는 건 짐승입니다. 많이 먹고 제일 많이 먹고 제일 잘 사는 게 돼지입니다. 돼지. 돼지처럼 사서 뭐합니까? 살쪄서 잔치 벌리면 잡아서 손님 대접하는 돼지. 돼지 같은 인생 안 되잖아요. 사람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게 뭔가 하니까 광야에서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한 겁니다. 이 사탄이 성경을 잘 알아요. 뛰어내려봐라. 천사가 와서 너의 발을 받들어서 다치지 않을 것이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을 사단이 딱 인용했다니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광야에서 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정확한 말씀을 예수님 가지고 인용한 겁니다. 내게 경배해라 말이 됩니까? 아, 예수님 보고 이게 이렇게 간이 큰 게 사단이요. 강이, 간이 배 밖으로 뛰어나와, 튀어나와고 이 사단이 하는 말 보세요. 사단이 내게 경배하라. 그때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일어난 출애굽, 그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해방시켜야 되니까, 이스라엘을 사단에게서 해방시켜야 되니까. 자, 세상 임금 사탄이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이기죠. 말씀으로 딱 꺾어버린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속지만 않으면 승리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괜찮아요. 사단이 이런 존재구나 알면 됩니다. 늘 육신적인 가서 갖고 와서 영적인 거 뺏어갑니다. 알면서도 다 넘어가요. 왜? 육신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조금만 초월하면 영적인 거 추구하면 승리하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얼마나 사단이 발악합니까? 모든 세상 모든 매스컴이라든가 세상 정사를 붙잡고 교회를 핍박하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려라. 사단은 발붙일 것이 없으니까 막 발악을 하고 있어요. 발악. 영적으로 좀 깨닫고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어제는 뭐 새벽 세 시에 전화 왔어요. 미국에서. 여자 목사인데 지금 뭐 상황만 물어보면서 뭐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 하라는데 다 알겠습니다. 그 사람 나한테 은혜 받았는데 난 별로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나 은혜 받아갖고 뭐 뭔 일이 벌어지면 나한테 꼭 전화 와요. 그래서 사단 꺾도록 기도해라. 그랬더니 자기도 기도한대요. 엠비씨 망하도록 그냥 피디수첩 망하도록 엄청 기도한답니다. 그거, 그것도 기도해야 되지만 이 배후에다 사단이 역사하는 거니까 이 땅의 모든 사단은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잖아요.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시키고 머리통 깨지고 떠나가라 하라고. 그때 아멘 하더라고요. 어제 한 밤 아홉 시인가 열 시에 전화하는데 새벽 세 시 또 전화 온 거예요. 새벽 세 시. 미국 우리 시간차가 다르니까 잠자나 말고 받아가지고 좀 얘기하다가 아, 지금 새벽 세 시 넘었는데 빨리 주무십시오. 여기 지금 한국은 새벽 세 시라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끊고 말았는데 하여간 사단이 발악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좀 상황을 봐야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복음 증거 못하도록. 거기 앞장서서 또 나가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 단체 나간 사람들이 이렇게 아주 이 우리를 단체를 완전히 공중 폭파시킨다고 별짓을 다 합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 그래서 자, 마지막에 중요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들은 사람들이 다 못 믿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도 못 믿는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성경입니다. 어느 게 맞겠습니까? 도저히 여러분의 머리로 이해 안 되는 게 기록된 것이 성경입니다. 어느 게 맞겠습니까? 말씀대로 다 되어졌습니다. 이때 뭐라고 되어 있죠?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이 수종드니라. 여기 십일 절에 그런 말이 나와요. 광야길 걸어갈 때 주의 사자가 모세 앞에서 인도하고 모세 뒤에서 보호하고 그 사자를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앗수르 나라에게 포로되고 죽게 되었을 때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생을 걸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룻밤 기도한 겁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 밤에, 이 밤에 그랬어요. 이, 이 밤이 뭔 밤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던 그 밤에, 그 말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천사를 보내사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쳤습니다. 몽땅 다 송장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과학적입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를 부를 때 하나님은 천사를 부르사 데리고 가는 겁니다. 주의 사자를 보내치니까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에 큰 문제와 위기를 놓고 있을 때 다니엘이 이십 일 동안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기도하는 첫날 벌써 하나님이 응답이 왔어요. 이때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낸 게 아니고 천사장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초대교회 핍박받고 사도들이 막 갇힌 감옥에 갇히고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이때 중직자들이 모여서 철야기도한 겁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친히 헤롯 왕이 충이 먹어 죽으니라. 병균 하나 들어갔더니 그대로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사 베드로를 풀고 주의 사자를 보내니까 헤롯 왕이 충이 먹어 죽으니라. 이 언약으로 오늘 잠깐이라도 시작해봐요. 정말로 여러분 진심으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나는 혼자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정말 나와 우리 가문과 주의 흑암 깨뜨리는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전 세계적 후대들에게 예배를 빼앗아가는 사단의 전략 무너뜨려 주옵소서. 나에게 정확한 말씀을 주옵소서. 기도하면 됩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끝. 사단은 무릎 꿇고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사 심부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간 이천이십사 남은 한 달 반 정도 한 해 동안 이 체험 일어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을 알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 세력을 완전히 꺾는 그런 이십사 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광야의 결단이 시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